원양어선을 타며 하청업을 하던 한국 기업이 미국 대기업을 인수해버립니다.
한국 최초 원양어선 디나모를 타던 김재철 회장은 명동의 작은 사무실에서 직원 세 명, 자본금 천만 원으로 동원산업을 창립합니다. 칠십 년대 오일쇼크가 원양어업계를 강타하며 모두가 조업을 포기할 때 김재철 회장은 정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. 당시 원양어업은 전쟁 후 폐허 속에서 달러를 벌어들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애국 산업이었고, 그는 항해를 단순한 일이 아닌 국가적 사명이라 생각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한국의 식탁에 노란색 캔 하나가 등장합니다. 바로 동원 참치. 가격은 천 원, 라면이 백 원이던 시절 결코 만만한 가격이 아니었죠. 김재철 회장은 확신합니다. 한국의 국민소득이 곧 이천 달러 시대를 접어들 것이다. 참치캔 시대가 온다. 하지만 초기 반응은 냉담했습니다. 바로 여기서 동원의 천재적인 전략이 나오는데 참치를 이용한 레시피를 개발해냅니다. 바로 참치김밥과 참치김치찌개. 지금은 당연하지만 당시에는 혁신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, 스타키스트도 경영난에 빠졌고 동원 참치가 이를 인수하며 동원 참치는 세계 최대 참치 브랜드가 됩니다. 참치김밥 개발은 레전드인 듯.